자, 2015학년도 수능 사회문화 사회화 기관에 대한 5번 문제예요. 아시는 것처럼 사회화 기관은요, 어떤 식으로든 사회화를 실시해주는 기관이죠. 그래서 가장 처음에 사회화, 초기 사회화를 담당하느냐의 여부를 가지고요, 우리가 1차적 사회화 기관과 2차적 사회화 기관을 분류할 수 있고요. 또 사회화를 현재 그 기관의 설립 주목적으로 삼고 있느냐의 여부, 사회화 자체를 위해서 설립된 기관이냐의 여부를 가지고요, 우리가 공식적인 사회화 기관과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으로 구분을 하죠. 하지만 문제에서는 지금 일단 예시에 해당하는 내용을 먼저 찾은 다음에 사회화 기관들을 구분하는 형태로 문제가 출제가 되어 있어요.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전통사회에서는요, 한 개인이 출생을 통해서 소속되는 예가 개인의 사회적 신분도 결정하고 그에 따른 역할과 규범을 학습시켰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A는요, 사실 가족이 될 수도 있지만요, 가족보다는 가문 정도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요, 현대사회에서도요, 개인의 가족 또는 가문이 위치한 사회적 계층에 따라 당연히 사회화의 위치가 차이가 존재하게 되고요. 자, 아동은요, 비슷한 연령의 타인과 또래 집단을 이루죠. 자, 그래서 이 또래 집단은 가장 어렸을 때에 만들어지게 되는 유아기의 놀이 집단 같은 거라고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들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자신들만의 사회적인 규칙을 만드는 등의 교환과 협동의 경험을 하죠. 여기서의 규칙은 굉장히 거창한 의미가 아니고요. 애들이 놀면서 자기네들이 어떻게 놀아야 하는지에 대한 가벼운 규칙들을 만들어주는 것을 이야기할 거고요. 자, 한편 C는요, 공식적인 사회화를 통해서 아동에게 지식과 기술, 가치, 태도, 아마도 학교가 되겠네요. 더 큰 사회로 인도를 하죠. 자, 그러면 일단 A를 가족이나 가문이라고 보고요. 친족이라고 보셔도 괜찮겠네요. 자, 그 다음 B는요, 현재 유아기의 또래 집단. 그 다음 C는 학교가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원초적 사회화라는 것은 가장 초기에 이루어지는 1차적 사회화를 이야기하는데 현재 A는 1차적 사회화 담당하죠. 하지만 C, 학교는 성인기 이후에 재사회화를 담당하지는 않기 때문에요. 요건 X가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가족과 또래 집단은 1차 집단, 다시 얘기해서 친밀적인 상호작용이 나타나는 집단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상대적으로 학교가 2차 집단이기 때문에 A와 B 두 개를 1차 집단으로 묶어주셔야 되겠죠. X죠. 3번이에요. A는 B와 달리 이익사회. 여러분, 이익사회는요, 구성원들의 선택적인 의지에 의해서 만들어져요. 구성원의 본질적인 의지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공동사회가 있는데요. 이건 제가 수업 시간에 되게 많이 강조했던 거예요. 예시가요, 사족 또래. 무리족자가 들어가는 4개의 집단, 가족, 친족, 부족, 민족, 그 다음 유아기의 또래 집단까지. 그래서 공동사회는 현재 A와 B 두 개가 해당되기 때문에 현재 둘 다 공동사회가 될 거고요. 현재 이 문제에서는 C, 학교만 이익사회가 되겠죠. 4번이에요.
B는요, A와 달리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 사회화 자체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데 사회화가 부수적으로 이루어지는 곳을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현재 문제에서는 A와 D, B 둘 다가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이 될 거고요. 자, 5번이에요. A와 B는 현재 가장 초기의 사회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1차적 사회화 기관. C는요, 초기 이후의 사회화가 이루어지는 학교이기 때문에 2차적 사회화 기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5번. C는 A, B와 달리 2차적 사회화 기관에 속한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5번 문제의 내용은 전체적으로 저희가 집단의 내용들을 사회화 기관과 연결시켜서 보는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으로 보셔야 되고요. 저희 공무원 시험에서도 충분히 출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한 부분들은 내용을 정확하게 좀 정리해 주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다음 주 화요일 날 진행되는 득템 특강이 바로 요 주제에 대한 것을 정리하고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이 주제를 정리하신데 만약에 어려움을 느끼신다고 한다면 득템 특강의 내용을 참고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